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고 귀농귀촌 전문 무료 상담 및 토지와 전원택을 중개하는 명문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위치한 곳은 강원도 횡성군 서원면 밀림의 소나무 숲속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 면적이 무려 320평, 건평은 27평, 2022년 4월 준공된 전원주택을 가지고 현장 답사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알람과 구독 부탁드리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는 이 토지, 지목은 전이고요. 토지 면적은 155평으로 추가적인 건축도 가능한 상태. 이쪽으로 보시면 전원선의 필수품 하우스와 간이 창고 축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여러분 쉽게 접할 수 없는 아주 그림 같은 밀림의 소나무 숲 속에 위치한 전원주택. 접근성은 수도권에서는 경기도에 근접해 있으므로 수도권에서는 1시간 이내 또는 고철역사나 고속도로 나들목에서는 대략 10에서 15분, 횡성 읍내에서도 15분이면 이동 가능한 상태고요. 이 앞쪽으로 바라보는 눈이 시리도록 드넓은 골프장, 사계절을 여러분이 이 조망을 가져갈 수 있는 본 물건, 토지면적 320평에 건평 27평 경철구조, 매매가 3억 1천. 여유로운 전원생활과 여유로운 텃밭, 넓은 토지면적, 편리한 접근성. 토지 일조권은 정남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국도에서도 불과 100m 이내면 접근이 가능한 사철 시원한 조망과 밀림의 송림의 숲에서 바라오는 청아한 바람소리가 들려오는 쉼과 휴식이 가능한 경기도와 근접한 전원주택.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지면적 320평에 건평 27평에 매매가 3억 1천, 비교적 가성비 있는 물건으로 여러분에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토지 앞쪽으로는 대지에는 넓은 잔디 조경과 현재 거주하시는 주인분이 아주 디테일하고 꼼꼼하신 성격이므로 주택 컨디션 최상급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풍경들이 주택의 주변 주인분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환경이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추가적인 비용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뒤쪽 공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주택 뒷부분 공간이고요. 뒷부분 옆쪽으로 보시면 간이 창고와 본주택에 쓰고 있는 수도는 횡성군 광역 상수도, 난방은 기름보일러, 취사는 LPG 활용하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이 전원생활의 필수품 하우스와 155평의 계획관리지역 추가적으로 건축 가능한 넓은 농지 확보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밀림의 숲으로 구성된 토지. 전체적으로 보시면 전원생활의 격조를 높일 수 있는 환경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보시면 넓은 데크 제대로 설치되어 있고요. 주택 앞쪽에서 여러분이 평생 바라볼 수 있는 조망권, 눈이 시리도록 푸른 조망과 높지 않은 여유로운 편안한 산들이 나를 품어주는 이 환경, 이곳에 거주하는 분들의 품격을 느낄 수 있는 이 환경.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매가 토지면적 320평에 건평 27평, 매매가 3억 1천으로 오늘 여러분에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내부로 이동해서 주택 내부 좀 더 꼼꼼하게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주택 현관 입구이고요. 들어가시면서 우측으로 깔끔하게 흰색 계열의 신발장, 여유로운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거실과 내실이 살짝 분리된 느낌으로 축조된 전원주택입니다. 들어가시면서 바로 거실 전용 화장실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설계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이 내실 거실 공간이고요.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 주방과 거실 아주 넓은 공간으로 여유롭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일상생활의 이동 동선을 고려해서 아주 편리하게 설계된 전원주택. 경기도와 근접해 있으므로 수도권에서는 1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림의 소나무 숲과 골프장이 조망되는 고급 전원주택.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이 주방의 공간이고요. 주방에서 바로 피크닉 테이블로 이동할 수 있는 이동 동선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이 거실 공간 아주 여유롭게 고급 자재로 설계된 것 볼 수가 있고요.
거실에서 앞쪽으로 여러분이 조망될 수 있는 이 조망권, 일반적으로 쉽게 접할 수 없는 드넓은 푸른 막힘없는 골프장이 조망되는 그림 같은 이 풍경을 여러분이 평생 즐길 수 있습니다. 밀림의 숲과 앞쪽으로 바라보는 그림 같은 푸른 골프장, 편리한 접근성, 정남향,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전원생활에 가장 최적화된 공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매가 3억 1천 오늘의 물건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주택 거실 공간 전반적으로 확인하셨고요. 이제 나머지 부분 본주택의 방 2칸과 화장실 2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들, 아주 넓은 거실 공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벽면 상태 보시면 들어오시는 분들이 도배 걱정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깔끔한 관리 상태, 건물 컨디션 최상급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디테일함이 묻어있는 전원주택이고요. 거실의 내부 화장실 공간도 역시 디테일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화장실 입구의 여성들만을 위한 전용 화장대 설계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흰색 계통의 붙박이장 여유롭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보시면 이 화장실과 붙박이장, 거실과 독립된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깔끔한 내실 화장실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주택의 구조는 2022년 4월 준공된 경철구조 27평의 방 2칸, 화장실 2개, 다용도실, 거실과 주방, 이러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동해서 마지막 남은 공간 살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방 2칸의 마지막 작은 내실 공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이 작은 내실 공간이고요. 보시면 내실 공간 여유롭게 붙박이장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전원생활 또는 귀촌 들어오시는 분들의 또는 거주하시는 분들의 품격을 느낄 수 있는 전원주택, 토지면적 대지 165평, 전 계획관리지역 155평, 합 320평, 매매가 3억 1천. 오늘의 물건으로 여러분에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본 매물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033-344-4900번이나 상기 전화번호를 주시면 현장 안내를 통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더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남은 하루 행복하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횡성 명문부동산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